어. 여기도 하이눈의 그 파편은 있는데 본캐랑 똑같은 스킨이라서 안 만들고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
이렇게 암살자가 많을 때 스웨인 원딜이 딱이라고.
심지어 오레이디야.
그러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
강철의 의지.
다 떠들었으면 이제 무기 좀 들어보실까?
강철의 몸, 강철의 의지.
내가 생각했는데 브라움도 방패든 알리스타에 합류시켜야 될 것 같아.
않는다. 난 부서지지 않는다.
걔는 왜?
강철의 몸, 강철의 의지.
약간 처맞는 탱커라는 공통점이 있어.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강철의 몸,
근데 탱커끼리 싸울 땐 세잖아, 쟤가.
거듭났지.
그런가?
허약한 몸에 허약한 정신이겠지.
이게 브라움이 아니네.
이런 심리 싸움에서 하찮은 인간들이나 하는 거지.
퍼스트 블러드.
잘가.
살고 싶어!
죽음, 그것뿐이다.
자꾸 죽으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잡히네.
미니언이 잡아줬네.
개이득이다. 나 탈진 타이밍이 좀 아쉬웠다.
여전히 지켜보고 있다.
그 브라움한테 그냥 슬로우용으로 걸긴 했는데. 아니 근데 이게 그랩이 스몰더가 안 맞은 게 좀 에반데?
나도 스몰도 맞은 줄 알았어. 그래서 점막 걔한테 걸었는데?
그니까 그 이게 판정이 알다가도 모르겠어.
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어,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어, 이제 돌이킬 수가 없게 됐네. 한 턴 쉬자.
뒤처지지 마!
정 죽고 싶다면 내 몸이 불편해 보이나?
집 갔나 본데?
그런가?
녹서스 일가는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 있지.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지.
이씨.
악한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악마.
용사냥개 이빨이다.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군화의 핏자국은 진흙이 덮어줄 거다.
집을 안 갔네 이걸. 음, 천천히 밀리면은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론 부족한 거다.
아비.
선택은 결과가 따르는 걸 잘 알고 있다.
아니 왜 이렇게 샤코가 오랫동안 아무것도 못하지?
에이피라서 그래.
아, <laughs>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저기 올 에이디라 좋아할 게 아니었네.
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을 할 거다.
우린 아트록스 있잖아.
저거 봐줘야 되나?
예? 내가 못 보는 것, 그게 진짜 두려움이다.
오우씨, 스몰도 살아있는데 무빙이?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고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게.
안 잡네.
아직 궁이 안 찍혔구나.
근데 아마 브라움도 비슷하게 찍힐걸?
그러네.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야.
저 탈론 와있긴 하다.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암흑의 정신이다. 녹서스는 건재하리라.
<laughs> 말탄 조이 뭐야? 탈진 있어서 한 턴 버텨볼 만하거든.
난 미국에서 목숨을 아끼고 주인공의 뜻을 조심해.
난
유리한 전세는 우리가 막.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니? 어, 개이득이다.
뭐야, 어떻게 잡았어?
그래, 그렇게 죽음에 굴복하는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은 하루 종일 봐줘도 죽네. 저거는 가망이 없다.
내 짤 안 봐주면 에이디가 없어져, 우리.
<laughs>
운명이 전진하는군. 여느 인간처럼 말이지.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깨우침이지. 감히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다.
어, 저 스몰더 잘 피하는데?
이미 예상하고 있는 운명에 아무 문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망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싸워야 돼.
이게 안 죽네.
지금 껐지.
스몰더가 딱 점멸 있어가지고 피해졌다.
면 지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는 저 빅토르가 뭐 고열을 빨아서 캐리를 한 거를 정말 보기 힘든 것 같아.
원래 전 챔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건 잘했다.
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데. 마지막 유언을 그렇게 낭비하다니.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난 그 암흑을 통해 본다.
엄마가 너 잡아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걸리기 전에 먹어버리면 되지롱.
음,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건 편이랄까. 전선을 보면 미래를 읽을 수 있지. 뭐라도 읽을 줄 안다면 말이야.
스몰더 풀 없는 타이밍에 해고 싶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내 땀 놓쳤다.
음, 좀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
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스몰도 오겠네.
저들은 이 세상의 명확한 규칙을 못 보고 있고
하지만 스웨인은 사기 캐릭터라서 이것도 밀고 갈 수 있어.
근데 아트록스가 문제인데.
됐어.
모르는 것
저러다가 막 캐리하고 그런 게 아트록스야.
더 무서운 것. 깨우치려면 아직 수는 남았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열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말로만 죽음 운운하는 것 같네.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끝났네.
난 충분히 노력했다.
어떻게 이겼냐?
근데 암베사가 오면 모를걸?
흠, 괜찮아. 암베사가 암살할 만한 게 지금 샤코밖에 없어.
결국 어떻게 될지 알려줬는데 싸우자고 덤빌까.
그리고 아마 스몰더라서 게임은 포기 안 할 거야, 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게.
너네는 안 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스몰더가 생각보다 스택 잘 쌓고 있어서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지금 백사십이면 잘 쌓은 건가?
몰라? 그냥 프로들은 보면은 거의 분당 십 스택으로 쌓던데.
아, 분당 십 스택이 초비?
초비가 그래, 초비.
대의를 위해
초비는 그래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이 분이면 다 완성하더라.
불가피하지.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제대로 올라온다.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
일단 샤코가 생각보다 쓸모가 없을 거야, 에이피라서.
그래도 궁 원툴은 되겠지 뭐.
이게 맞나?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보를 수집하는 거다.
오, 그녀가 내려온다.
내 마저템 띄우잖아.
귀족으로 태어나고 전사로 거듭났지.
제가 멜모셔스 가도 되는구나.
더 깨우칠수록 더 많은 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이거 팔목보호대 하나 사갈게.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너 레드 그냥 네가 먹어.
음,
먹을 사람 없는데?
그런가? 음,
역사는 희생양을 위해 다시 쓰이는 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해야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다 뒤로. 그래, 내가 뇌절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암베사를 잡았으니까 이득인 걸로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먹혔네 근데.
그래도 용은 좀 싸워볼 만하지 않을까?
녹서스인이라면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 있지.
용은 우리 거 같은데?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지.
아니다, 모르겠다.
이대로 싸워볼까?
우린 전쟁 중에
어, 다행이다. 안배서 못 잡은 건 좀 아쉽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아트록스 죽었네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라움한테 죽었다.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그거 볼 수 있나?
군화의 핏자국은 진흙이
그 괴물을 잡아야 해. 음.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한가?
어, 빅토르 불안하다. 안 돼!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법. 잘 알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나 탈진 있긴 한데.
곧 전투가 끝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빅토르 잘해줬어.
또 뒤를 봐준 거야?
그래서 지들끼리 아웅다웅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다니.
스몰더 슬슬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뇌절에 아트록스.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용 안 나온 상태여서.
근데 이제 스몰더를 어떻게 잡지?
그러게. 근데 암베사가 생각보다 숙련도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다.
다시 태어난 거냐고? 진실은 언제나 복잡한 법이야.
어, 이게 안 되네.
예언? <laughs> 내가 못 보는 것, 그게 진짜 두려움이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 그럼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아니다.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라 고마워해야 하나. 감히 녹서스에 맞서는 게야.
아, 암카스텔인데 이거.
수많은 악마와 악마뿐 사람이 더 좋은.
킬만 하면 됐지.
근데 샤코 궁 없으면 저거 망하지 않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율.
Double kill.
다행이다.
Triple kill.
용은 쟤네가 먹었네.
마무리.
게임 끝날 수 있지 않나 지금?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뭐가 달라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